서로 좀 의지할 수 있는. 오늘은 동기랑 밥을 먹습니다. 출근합니다. 여기가 제가 준비하는 곳인데요. 스킨케어 용품들이랑 헤어 제품, 향수랑 시계랑 가끔 끼는 반지들 이렇게 있습니다. 너무 아재 같나 오늘? 뭐 이상해. 가보도록 할까요? 저는 집이 회사랑 좀 가까운 편이라서 걸어서 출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도어투도어로 한 십오 분 정도? 많은 직장인분들이 부러워하실 만한 환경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이 올리브영 건물이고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이십칠 층입니다. 올리브영 대표님이 근무하고 계신 공간이 있어요. 지금 안 계신 것 같은데 저 안쪽에서 근무를 하십니다. 지금 안 계신 것 같으니까 빠르게 도망가 볼게요. 출근을 했으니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출연 괜찮으세요?
어, 뭐야? <laughs> 음, 안녕.
<laughs> 담당님 안녕하세요. <laughs>
또 어디다 쓰는 거야?
저희 오로그 찍고 있어요.
아, 그래?
네, 그, 아니요?
배경화면으로?
오늘부터 오로그 촬영이어서 나중에 인터뷰 한번 해도 괜찮을까요?
아니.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 자리입니다. 오늘 시작하기 전인데 뭐가 굉장히 많죠. 자질구레한 물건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핸드크림도 두 개나 있고. 일단 생각나는 것만 적어봤는데 일을 하다 보면 또 늘어날 것 같아요. 빠르게 일을 좀 시작해보겠습니다. 일을 하다가 비가 와서 그런지 텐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부스팅을 하기 위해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얼음에다가 진한 맛으로 타봤어요. 안녕하세요. 저희 사원증 수령하러 왔는데. 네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에 오늘 입사하신 신입사원분들 사원증이 들어있어요.
네, 지금 오전 업무 마치고 점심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하이라이스입니다. 어. 하이라이스가 나왔습니다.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회사 커피 맛집.
광고는 아니고요. <laughs> 커피 맛집 에슬로우입니다.
저 이제 가야 되는데요.
<laughs> 몇 시인데 사십오 분이잖아. 오십 분에 가.
우리 양옆에 있던 우리 팀분들 다 가셨어.
다 가셨어? 맞네. 저는 지금 올리브영 아카데미를 가고 있습니다. 회사 건물이랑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데 신입사원들이 들어갔을 때 이제 교육 같은 걸 거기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신입사원분들 입사일이라서 어, 저희가 준비한 게 필리밀리에서 나온 아이 메이크업 브러쉬 오 종 세트, 어, 라운드어라운드에서 나온 귀여운 댕댕이 디퓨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명함, 신입사원이라는 타이틀로 나온 명함 준비가 되어 있고요. 꽃이랑, 어, 케이크랑까지 해서 합격자 발표되는 당일날 좀 배송을 할 예정이고요. 또 하나 좀 서프라이즈 선물이 있는데 그거는 입사 당일에 공개하고 지급드릴 예정입니다. 어, 아무래도 좀 요즘 취업 시장이 다 어렵다 보니까, 어, 다들 힘들게 뚫고 입사를 합격을 하셨을 텐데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가서 채용 담당자로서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 거를 안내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교육 쉬는 시간이라서 무방비 상태로 쉬고 있는 것 같아요. 들어가서 한번 현장을 덮쳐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근로계약서 작성 관련해서 채용팀 하장현님이 설명도 해주시고 여러분들 작성까지 도움 주실 예정입니다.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랑 같이 여기 서류 작성하고 나시면은 이제 씨제이 올리브영이랑 여러분이랑 정식적으로 계약, 근로계약을 맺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한 서류를 하나씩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뒤로 좀 보내주세요. 다 받으셨나요? 오늘 총 세 가지 서류 작성하실 거고요. 근로계약서 먼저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일단 중요한 서류들이라 제가 간단하게 좀 읽으면서 진행을 할 텐데 근로계약서는 잃어버리지 마시고 꼭 잘 보관해 주시고요. 어, 그동안 아까 보니까 그래도 꽤 많이 친해지신 것 같더라고요. 부서 배치 받고 나서 많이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서로 좀 의지할 수 있는 좋은 버팀목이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선물을 드리려고 가져온 게 있어요. 이거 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없으실까요? 이게 색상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좀 랜덤하게 일단은 드릴게요.
혹시 예상 되세요?
뭘까요? 하나 받으시고요.
헐.
주는 맛이 나네요. 반응이 되게 좋네. <laughs> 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올리브영에 들어오신 거 축하드리고요. 잘 해나가봅시다. 어, 근로계약서 작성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신입사원분들 보니까 뭔가 옛날 생각도 나고 나름 보람차고 의미 있었던 시간인 것 같아요. 퇴근합니다. 집에 돌아와서 씻었습니다. 원래 한 삼, 사 일에 한 번 정도 눈썹이랑 헤어라인 같은 걸 좀 정리를 하는 편인데 필리밀리에서 가끔 사는 눈썹 칼인데 이걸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아무래도 이제 눈 쪽으로 이렇게 많이 보이는데 이런 부분만 좀 잘 정리해줘도 인상이 깔끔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출근합니다. <laughs> 왜 도망가세요? 이제 상반기 신입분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하반기 공채 채용 마케팅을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일 편에 나오셨던 권세희님도 저희 엠디로서 인터뷰를 해주셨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이 되네요. 오늘 채용팀 구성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용팀장 박정욱님이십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누구를 환영하시나요?
Everyone.
<laughs> 안녕하세요. 이한경님, 이한경님 먼저 손 들어주세요. 유지연님 손 들어주세요. <laughs> 강예진님 손 들어주세요. 아, 네. 얼마 전에 채용팀에 합류하신 강예진님입니다. 강예진님 사진에 필터를 씌워서 mad recruiter로 만들어드렸습니다.
Hi. Hey, Jack.
제가 부산에서 친구들과 여행하다가 뽑았던 포켓몬들을 제 팀원들에게 나눠줬거든요.
저는 파이리.
뻔하게.
시.
그리고 저는 조그마한 피카츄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카츄.
나 오늘 백신 안녕.
안녕.
이 털은 뭐예요?
오늘은 네? 아, 이거 바람 소리 안 들어가게 하는 그런 거요.
오, 잠깐만.
오늘은 동기랑 밥을 먹습니다. 네, 일 년 반 정도가 됐으니 기념하며 취준 때 어땠는가?
기념하며 사실 기억이 별로 안 나요.
그냥 혼자 계속 말하는 거 연습하는 거 말고는 남들이랑 같이 하진 않았던 것 같거든?
면접 볼 때는 그게 좀 좋은 것 같아. 내가 지금 헛소리를 하고 있는 걸 알지만 자신 있게 헛소리를 하는.
어. 그치, 그치. 자신감이 좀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면접 평가하신 분이 너 자신감 있어서 뽑았다고.
어, 그래, 맞아, 맞아.
나도 어쨌든 얘가 소신이 있으니까, 자기 확신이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그런, 나올 수 있는 태도니까.
어, 맞아. 그냥 왜? 왜 그렇게 생각하는데? 에 대한 그것만 있으면.
음.
그리고 면접은 아무리 잘 보더라도 집에 가서 어쨌든 이불킥을 하게 돼 있어.
아, 맞아. 난 심지어 임원 면접 때 질문 하나 답변 못했는데 이제 좀 능청스럽게 했지.
응, 응.
그래서 뭐 제가 공부가 부족했는지 이제 이 질문에 대해서 답을 못 드릴 것 같다, 죄송하다 이러고 다른 질문 주시면은 답변 드리겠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다행히 다행히 붙었던 게
그래. 그런 거 하나하나에 파고들진 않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베이컨도 올라가야 될 것 같고.
어, 그럼요. 잘 잡히나?
이런 느낌.
잘 잡힌 거 맞아요? 이게 강채영님의 로망이었다고 합니다.
네, 꼭 해야 되는 것 같았어요.
지금 메타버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는데요. 요즘에 메타버스가 굉장히 핫해서 어, 많은 기업들에서 좀 도입해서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 어, 가상으로나마 지원자분들이랑 좀 컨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신입 채용 하반기 채용 설명회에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여러 가지로 알아보고 있습니다. 포켓몬스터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후에는 이제 알바몬에 업로드됐던 기존 공고들이 마감 처리될 예정이다 라고 됐고요.
음, 음.
이제 참고사항에는 기존이랑 좀 변경된 다른 부분들 마스터 계정으로 이제 한 개 계정으로 다 공유할 예정이라서 여기 짠! 회사에서 이런 걸 받았습니다. 이번에 유월에 있었던 올영 세일에서 천억 원 매출을 돌파해서 조직문 아파트에서 준비한 깜짝 선물이에요. 이따 집에 가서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없어.
여기는 채용팀 티에프룸입니다.
오늘은 국밥을 먹습니다.
<laughs> 지금 올리브영에서 아이티 경력사원을 대거 채용하기 위해서 티에프가 구성이 됐거든요. 내일 채용 설명회가 있어서 야근을 하시나요?
네, 당첨입니다.
네, 내일 <laughs> 귀여운 채용 팀원들입니다.
함께 할 거죠?
짠! 올리브영 건물 이십칠 층의 야경입니다. 야경을 보여주는 회사 브이로그는 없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저도 이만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채용 팀원들입니다. 자리에 왔으니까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도 꼭 끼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잘 쉬셨어요? 와, 그쵸. 비 그치고 다시 더워지는 것 같아요. 오늘의 할 일입니다. 오늘도 할 게 굉장히 많네요. 열심히 한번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세션의 주인공인 최유진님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 점심은 이십 년도 하반기 신입사원분들이랑 할인받아서 먹으려고 더 플레이스를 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라고 알아요?
메타버스? 그거 걔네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세계관 그런 거 아니에요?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컨셉이 뭐냐면
네. 아, 지금 너무 충격적인데?
이런 올리브영의 새로운 세계관을 세계관을 만들어주세요.
그 제가 말한 메타버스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아, 맛있겠다.
지금 오늘 채용 콘서트 시작하기 전에 테스팅 중인 것 같습니다. 오늘 채용 설명회가 진행될 공간입니다.
그만 찍으세요. 올리브영의 개발자들이라는 뜻이고요.
굉장히 중요한 역량을 쌓을 수 있는
이렇게 운영하는 사업인데요.
<laughs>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았어요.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추구하는 인사의 방향성이 조금 투명하고 친근한 인사? 이런 게 조금 <laughs> 있어서 어, 이런 식으로라도 짤막하게나마 저의 일상 그리고 올리브영과 인사 직무의 어떤 일상들을 가볍게라도 보여드릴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 영상 하단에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시면 제가 업무하는 틈틈이 짬내서 여러분들께 가능한 모든 분들께 댓글을 달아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